정신체여, 느껴지는가? 프로토스가 나타났다. 여기 차행성에. 여태껏 계속 숨어 있었군. 프로토스 사령관, 여기로 오다니 어리석기도 하지. 나는 케리건, 저그의 여왕이다.
이미 알고 있다, 저그의 여왕이여. 우린 만난 적이 있으니까. 난 기사단의 테사다르다. 저그에게서 인간을 지키려던 네 헌신적인 노력도 기억한다. 한때 그렇게도 명예롭고 생명력이 가득했던 존재가 초월체의 뒤틀린 간계에 굴복한 모습을 보니 참담하기 그지없군.
감히 날 평가하려 하지 마라, 템플러. 내 힘은 너 따위와는 비교도 할 수 없으니. 그때 네가 그렇게 뽐내던 힘도 지금 보니 많이 쇠퇴한 것 같구나.
어쩌면 그럴지도. 아니면 이토록 초라한 의지의 시험에서는 힘을 과시할 가치가 없을 수도 있고.
멍청한 템플러 같으니 단단히 준비하고 있어라. 내 직접 널 잡으러 가겠다.